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11월 21일 오늘의 말씀은 호세아 2장 1절에서 13절입니다. 너희 형제에게는 암미라 하고 너희 자매에게는 루하마라 하라. 너희 어머니와 논쟁하고 논쟁하라. 그는 내 아내가 아니요 나는 그의 남편이 아니라. 그가 그의 얼굴에서 음란을 제하게 하고 그 유방 사이에서 음행을 제하게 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그를 벌겨벗겨서 그 나던 날과 같게 할 것이요 그로 광야같이 되게 하며 마른 땅같이 되게 하여 목말라 죽게 할 것이며 내가 그의 자녀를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음란한 자식들임이니라. 그들의 어머니는 음행하였고 그들을 임신했던 자는 부끄러운 일을 행하였나니 이는 그가 이르기를 나는 나를 사랑하는 자들을 따르리니 그들이 내 떡과 내 물과 내 양털과 내 삼과 내 기름과 내 술들을 내게 준다 하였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가시로 그 길을 막으며 담을 쌓아 그로 그 길을 찾지 못하게 하리니 그가 그 사랑하는 자를 따라갈지라도 미치지 못하며 그들을 찾을지라도 만나지 못할 것이라. 그제야 그가 이르기를 내가 본 남편에게로 돌아가리니 그때의 내 형편이 지금보다 나았음이라 하리라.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은 내가 그에게 준 것이요 그들이 바알을 위하여 쓴 은과 금도 내가 그에게 더하여 준 것이거늘 그가 알지 못하도다. 그러므로 내가 내 곡식을 그것이 익을 계절에 도로 찾으며 내가 내 새 포도주를 그것이 맛들 시기에 도로 찾으며 또 그들의 벌거벗은 몸을 가릴 내 양털과 내 삼을 빼앗으리라. 이제 내가 그 수치를 그 사랑하는 자의 눈앞에 드러내리니 그를 내 손에서 건져낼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그의 모든 희락과 절기와 월삭과 안식일과 모든 명절을 폐하겠고 그가 전에 이르기를 이것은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내게 준 값이라 하던 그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를 거칠게 하여 수풀이 되게 하며 들 짐승들에게 먹게 하리라.
그가 귀고리와 패물로 장식하고 그가 사랑하는 자를 따라가서 나를 잊어버리고 향을 살라 바알들을 섬긴 실대로 내가 그에게 벌을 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11월 20일 목요일 말씀은 호세아 2장 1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1절은 앞본문인 1장 10절에서 11절과 연결되는 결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런 다음 2절부터는 새로운 단락이 시작되는데 여호와께서 고발인과 재판장의 자격으로 이스라엘의 음란을 책망하시는 내용입니다. 오늘도 결혼과 배신이라는 은유와 상징이 등장합니다. 여호와는 남편, 이스라엘은 아내로 등장합니다. 결혼관계는 언약관계, 아내의 간음은 이스라엘에 의한 언약 파기를 상징합니다. 그리고 음란은 우상숭배를, 음란을 즐기기 위해 여자가 찾아가는 애인들은 가나안신 바알을 가리키며 낯부끄러운 고발이 이어집니다. 2절에서의 너희는 북이스라엘 개개인의 백성을 의미하고 어머니는 북이스라엘 나라 전체 나라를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논쟁하라라는 표현은 법정에서 사법적 송사를 의미하는데 이 법정에서의 송사의 내용은 이스라엘은 음행을 행했고 결국 결혼관계는 깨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남편 되신 여호와의 단호한 경고에도 불구하고 음란과 음행을 제하여 버리지 않는다면 여자는 혹독한 처벌에 넘겨질 것입니다. 태어나서 버려진 아이처럼 되어 아무런 보호를 받지 못합니다. 비옥하던 가나안 땅은 광야와 마른 땅이라는 척박함으로 되돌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이 여호와의 심판 예언입니다. 이어지는 고발에서 여자가 행한 부끄러운 일이 여실히 드러납니다. 5절 여자가 따르겠다고 말한 나를 사랑하는 자들은 가나안의 풍요의 신인 바알입니다. 이 여인의 노골적인 음행의 모습은 이어지는 1인칭 표현에서 도드라집니다. 그녀는 내 떡, 내 물, 내 양털, 내 삼, 내 기름, 내 술을 제공받기 위해 애인을 따릅니다. 반면에 이에 대해 남편 여호와는 이스라엘이 애인을 찾아가지 못하도록 가시와 담으로 길을 막습니다. 여자는 더 이상 연인들을 찾을 수 없다는 사실을 절망적으로 인식한 후에야 처음 남편에게 되돌아갈 뿐입니다. 마치 누가복음 15장의 둘째 아들을 떠올리게 하는 그 7절의 마지막 여인의 말, 내가 본 남편에게로 돌아가려니 그때의 형편이 내 형편이 지금보다 나았음이라. 이 표현이 그녀의 진정한 돌이킴을 의미하는지 아니면 자신의 형편에 따라 마음을 주고 거두는 얄팍한 셈법인지 의심스럽게 합니다.
8절부터는 다시 남편 되신 여호와의 고발이 이어집니다. 그 내용의 요약은 이렇습니다. 그녀가 누리는 모든 것이 남편 되신 여호와의 것이고 여호와가 제공한 것인데 지금까지 그녀는 그것이 바알에게서 온 것으로 착각하고 있다는 겁니다. 풍요의 상징인 곡식, 새 포도주, 기름과 부의 상징인 은과 금 이런 것들은 원래 여호와가 이스라엘에게 공급하신 것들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그것들을 바알에게서 온 것으로 여겼고 또 바알에게 돌렸습니다. 하나님의 답답한 마음이 8절부터 쏟아지는 여호와의 1인칭 화법에서 잘 드러납니다. 그 원래의 소유자, 본래의 공급자가 바알이 아니라 여호와라는 것입니다. 내가 그에게 준 것이요, 내가 그에게 더하여 준 것이다 라는 말들에서 하나님의 답답함이 느껴집니다. 이제 하나님은 그것을 도로 찾으실 겁니다. 추수 때에 그것을 도로 찾으시고 새 포도주를 도로 찾으시고 그들의 몸을 가린 옷들을 뺏으실 것입니다. 9절의 이 표현들은 앞서 여인이 내 것, 내 것이라는 표현들과 묘한 대조를 이루면서 그 소유관계를 명확하게 합니다. 그녀가 탐하던 것들의 원래 공급자와 소유자는 연인 바알이 아니라 남편 여호와의 것이죠. 그러한 사실이 10절에서 확인됩니다. 그렇게 여호와가 이스라엘의 모든 것을 도로 찾으셔서 수치를 당할 때 그들이 의지하던 바알은 아무런 힘을 발휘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들이 의지하던 것들이 얼마나 허망한 것인지 드러내십니다. 11절 이하는 그 풍요 속에서 그들이 누렸던 모든 즐거움, 즉 절기, 월삭, 안식일 등의 모든 절기들은 폐하여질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다 도로 가져가시니 그들이 더 이상 축제를 누릴 수 없는 것이 당연합니다. 절기가 폐하여짐은 그 땅의 황폐함과 빈곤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그 축제들은 분명 원래의 주인인 여호와께 감사하고 영광을 돌려드리는 예배가 아니라 오히려 바알을 비롯한 우상들을 향해 자신들의 탐욕이 채워지기를 바라는 기원들로 가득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런 절기들에 행해지던 이벤트와 제의들을 지켜보실 수 없으십니다. 12절에서 이스라엘은 몸을 파는 여인처럼 묘사됩니다. 지금까지 자신이 누리고 있는 것들은 사랑하는 자가 자신에게 준 화대라는 겁니다. 당연히 12절과 13절에 반복되는 사랑하는 자는 여호와가 아니라 바알로서 부끄러운 줄도 모르는 이스라엘의 모습을 드러냅니다. 오늘 본문은 음행하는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고발과 심판 선언입니다. 내 것, 내 것만을 외치며 연인을 향하는 이 여인의 모습에서 자기 것만 채우고 풍요만을 쫓는 우리의 모습은 없는지 묵상해 봅시다. 이스라엘의 풍요와 번영은 여호와 하나님께로부터 왔지만 그것을 잊어버릴 때 이스라엘은 음행하는 여인과 다름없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드려진 예배와 절기는 풍요와 여호와를 함께 섬기는 혼합주의입니다. 그러니 오늘날 우리 역시 보여지는 예배가 아니라 그 예배 뒤에 숨겨진 우리의 욕망을 경계해야 합니다.
그것을 분별하는 일은 간단합니다. 마음속에 1인칭만 가득하다면, 그래서 계속 내 것, 내 것을 외치는 소리만 충만하다면 그것은 음행으로 변질되기 쉽고 혼합주의로 빠져들기 쉽습니다. 주님이 주시는 복을 누리는 자들은 그것이 어디로부터 왔는지, 누구에게 다시 돌려드려야 하는지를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자기중심성, 자기중독이라는 인간 근원의 본성을 거스르는 이 거룩한 능력을 우리는 그리스도와의 연합을 통해 이미 받았습니다. 그렇기에 그 은혜를 기억하고 이웃과 나누는 것이 자기 중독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입니다. 그렇지 않다면 원주인 되신 하나님이 당신의 것을 도로 찾으실 줄도 모릅니다. 풍요 때문에 하나님이 아니라 바알을 따른다면 없는 것이 나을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길을 막고 담을 쌓으십니다. 광야같이 만드시고 마른 땅 같게 만드실 수도 있습니다. 본문에서 하나님은 아픈 사랑을 드러내십니다. 당시 음행한 여인의 사법적 결론은 죽음 말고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미련한 남편처럼 길을 막고 담을 쌓으며 자신에게 돌아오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지금 우리 삶에서 혹시 막힌 길이 있다면 하나님의 아픈 사랑이 아닌지 생각해봐도 좋을 것입니다. 그 사랑을 깨닫는다면 우리에게도 돌아갈 길이 다시 열릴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음행한 여인을 통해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기 중심성, 자기 중독에 갇혀 모든 것을 내 것이라고 외치는 이 여인의 모습에서 우리와 교회의 모습을 돌아보게 해주십시오. 오늘도 바알로 향하는 우리의 길을 막으시고 담을 쌓으시는 하나님의 미련한 사랑, 아픈 사랑을 경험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